귀엽지 않아?
아, 이땐 예뻤지.
호, 호, 호.
얘들아, 이모 왔다. 언니 친구야, 오랜만이지?
기억나?
안녕. 어머, 백호야, 너 여기 있니? 나가. 귀여워.
<laughs> 애교 바로 부리고요.
안녕.
은지가 그래도 집들이 <laughs> 난리야. 은지가 그래도 집들이 선물하고 복분자주를 가져왔습니다. 언박싱 한번 해볼게요.
귀여워.
어, 뭐야? 뭐야? 왜 이렇게, 이렇게 좋은 걸 사왔어?
고급스럽지?
이거 뭔가 어른들한테 선물 받는 거.
어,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좀 사왔어.
어, <laughs> 열받네.
원래, 어, 대접하는 그런 느낌으로 좀 사왔어.
나 늙었나? 약간. 잔도 너무 예쁘다.
음.
내장산이 어디야?
모, 모르겠는데? 아니, 어떤 선물을 줘도 언니가 거의 다 있잖아.
맞아, 내 필요한 건 다 있지.
어. 근데 술은 집에 따라놓고 먹더라고.
한 잔씩!
<laughs> 어, 한 잔씩 이렇게 먹더라고.
한 잔씩. 맞아.
그래가지고, 아, 이거는 사주면은 언젠간 먹겠다.
맞아, 맞아. 친구들 오면 한 잔씩도 주고.
음.
이거는 내가 너랑 쳐보려고 내가 사놨어. 우리 집이 크리스마스 장식이 진짜 한 개도 없거든? 뭔가 크리스마스 근처에 나올 영상을 찍을 생각을 하니까 뭔가 하나는 있어야겠다 싶어서 줍줍해서 샀어. 진짜 급하게. 귀엽지 않아?
아, 귀엽네. 메리 크리스마스.
응.
어, 이러니까 좀 크리스마스 같긴 하다.
그치. 이거까지 꽂으면 더 그렇다고?
귀여워.
진짜 귀엽지? 불 붙이기 전에 비닐 벗겨야 돼.
화재 조심.
그거보다 환경 호르몬 나온다고.
아, 아. 언니, 근데 메리가 찌그러졌대.
어, 그냥 먹어. <laughs> 보세요? <laughs>
와.
아, 이건 선물. 아몬드 쿠키.
어, 뭐야. 급하게 내가 선물 줘서 이거 선물.
아니야.
아니야, 이거 원래 선물이야.
주려고, 어, 어.
어, 센스 봐.
배달 최저 기준 맞추려고 추가했어.
그런 거 같아.
<laughs> 안에 뭐냐? 그냥 생크림?
응, 응.
근데 이런 게 제일 깔끔해. 아, 괜히.
어, 생각보다 맛있다. 오레오 들어있구만.
어, 나 오레오 진짜 싫어하거든. 음, 맛있네.
음, 괜찮은데?
진짜 신기한 거를 줬어. 브랜드에서 주셨습니다. 어, 뭐야, 근데 캐리어처럼 생겼는데?
언박싱의 날이네, 오늘.
헉, 찢어지는 거 아니야? 나 뭔가 잘못하는 거 아니야? 어, 맞네. 오! 오! 뭐람?
뭐야?
잠깐만, 지금 얘네 지금 빛나고 있는 거 아니야?
어, 맞아.
빛나고 있는 거지?
응, 귀엽다.
진짜 귀여워.
어머, 뭐야? 펜인가 봐. 그치?
아, 잉크 펜.
음, 잉크펜이야.
아, 펜촉까지 다 들어있네. 어, 호그와트 가야 될 것 같은데, 언니?
어, 이거 나 사인할 때 써야겠다.
언니 사인할 일이 있어?
결제 서류. 대표 사인! 겁나 멋있는 결제를 상상하지만 사실상 직원분들이 돈 내야 된다고 결제 서류 가져오면 후덜덜 하고 있음.
아, 진짜.
<laughs> 쪽에는 두 개나 들어있어. 크로스 월렛백. 지갑으로 쓸 수 있는 것 같아.
근데 여권 지갑 같이 생겼는데?
여행용 지갑이 조금 나는 항상 문제거든?
약간 그런 느낌이지.
카드 지갑만 쓰니까.
어, 여기 열어가지고 그 지폐 많이 들어가는 그 동남아 여행 갈 때 지,
어. 그니까 너무 좋다. 이거 혹시 뒤에 뭐 있나 볼까? 어?
어? 아, 그래.
뭐야?
뭐가 있네. 더 있네.
오, 더 큰 게 있었어.
그래. 어, 뭐야?
어, 뭐야? 이거는 색백 아니야? 어, 뭐야, 또 있어?
어.
아니, 얘 잠깐만. 이 사람들은 홍보용 수트케이스도 꽉꽉 채우네.
아, 그러니까.
<laughs> 근데 나는 이게 제일 귀엽다.
자고 일어나서 얼굴이 팅팅 부었어.
맞아. 마지막. 이건 뭐야? 세계지도인가 봐요.
언니 쟤 뜯는다, 뜯는다.
어, 아, 잠시만. 저를 찍어주셔야 되는 거 아시죠? <laughs> 네, 웨딩 앨범 개봉박두.
라라라라라.
어호호, 저 너무 예쁘지 않습니까?
라라라라라. 이땐 예뻤지.
호호호.
아니, 근데 오빠 표정은 이렇게 다 붙이면 될 것 같아.
음. 복붙? <laughs>
<laughs> 오호.
오호.
잘 나왔다. 오, 이거 잘 나왔다.
정말, 정말.
음,
호호호호. 엄청 길게 나왔지?
음. 그러니까.
이게 우리 원픽이었어.
아, 그래?
그래서 얘가 여기 있어.
걸려있던 게 이거였나?
<laughs> 한복 진짜 웃기지?
음. <laughs> 어, 둘 다 이국적이신데 한복을 입고 계시네요.
뒤에 이 비녀가 진짜 종류가 많거든?
응. 아, 진짜?
근데 나름 톤 다운하려고 노력한 거야. 이거 엄청 화려해 보이지 않아? 지금도?
응, 반짝반짝하네.
이게 그 화려함으로 쳤을 때 웨딩 비녀들 중에서 중하야.
아, 진짜?
어, 더 화려한 게 더 많아.
더 화려한 게 많고.
이 너무 귀엽지?
아, 이거 왜 이렇게 웃기지? 아, 너무 웃기네.
<laughs>
야, 저 조선시대 그거 같다, 야. 얘 오빠 신발이 너무 웃겨.
어, 신발 뭐야?
어, 그니까.
나 이거 지금 봤어.
이 신발 디테일이 미쳤어. 아, 야, 진짜 너무 웃기네. 오, 이거 예쁘다.
음, 이게 그냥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긴 원피스 같은 걸 위에 하나 더 입는 거야, 자켓처럼.
음.
이게 예쁘더라고.
아, 이거 예쁘네.
뭔가 고급진 느낌.
음.
음. 아, 깜짝이야.
그런 오글거리는 거로 하나 끝났고요.
<laughs> 이게 이제 우리 결혼식 명동성당에서 준 거. 이 여기
기대돼. 제 미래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.
아, 너 명동성당에서 결혼해 제발. Oh my god.
Oh my god.
아,
벌써 웃겨. 나 벌써 웃겨.
아, 이거 예쁘네.
명동성당에서 사진부에서 찍어주신 거.
아, 괜찮은데? 아, 이거 너무 귀엽다.
음. 이거 뭔가 나 좀 약간 힘들어 보이지 않아?
어, 그러네. 아니, 여기 그냥 이렇게 거의 거푸집이야.
<laughs>
거의 거푸집이야. 깜짝 놀랐어. 이렇게 거푸집, 이렇게 거푸집이야.
어, 근데 나랑 동생이랑은 크게 안 닮았어.
이렇게는, 어, 어. 근데 또 이렇게 닮았어. 이게 너무 신기해.
어, 맞아. <laughs>
나 여기 눈 희번뜩하게 지금 뜨고 있다고 지금.
오!
이마만 봐.
제 베일 밟으셨잖아요. <laughs>
제가 유튜브 각 만들어드렸잖아요?
네. 되게 열심히 보고 계셔. <laughs> 누구보다 앉지도 않아. <laughs> 서서 보고 있어.
아, 이거, 어, 열심히 보고 계셔.
<laughs> 옷에는 고양이 털 다 묻히고.
음, 이런 느낌이구나.
아니, 엄청 괜찮지 않아?
어, 셀렉 그런 거 없이 그냥 다 이렇게 잘 나온 걸로 알아서 보내주시는 거 아니야, 만들어서?
어. 맞아, 맞아. 너무 편했어. 왜냐면 나 select하는 거 너무 힘들었거든.
사진 스팟을 잘 아시네.
여기서 얼마나 많이 찍으셨겠어.
그니까.
근데 또 웃긴 게 뭐냐면 이렇게 이렇게 닮았는데 이렇게도 닮았다? 남편이랑 나랑도 닮았어.
그니까, 어. 이렇게도 닮고, 이렇게도 닮고, 이렇게도 닮고, 이렇게도 닮았어.
그래서 남매냐는 소리 가끔 들어.
맞아, 맞아.
아랍상이어가지고 우리 둘 다.
이게 재밌네.
<laughs>
왜냐면은 이게 현장을 보는 맛이 있네.
음, 심바. 심바? <laughs> 지 이름은 기가 막히게 알아.
그니까. 백호, 백호, 백호! 언니랑 놀자!
너도 진짜 대단한 게 고양이 알러지 있는데 약 먹고 와가지고 놀아주고 <laughs> 추루 주는 거 좋아하고.
너 맨날 그러잖아.
아씨, 나한테 떨어뜨렸어. 이것 좀 주라, 심바. 나 한 손이어가지고.
너 다 먹었잖아.
<laughs> 발로 사. 야, 백호? 나 발에 있는데 여기. 백호? 여기 한 번만 여기 보여줘. 응. <laughs> 결국 먹어, 심바가. 맛있죠?
다, 다 먹었다고 피해.
<laughs>
다 먹었다고 이해야. 피하네.
먹자마자 모른 척하는 거 웃긴다.
그니까. 먹자마자 절로 가는 거 봐. 배부르다고. 참내다, 참내야.
너도 와. <laughs> 자, 모두 따뜻한 크리스 보내, 크리스 뭐? 뭐라고?
크리스마스!
<laughs> 모두 따뜻한 크리스마스 보내세요. 바이바이. Every day, new day, happy day, happy la la life. 매일매일 새로운 하루. 미니 미니 행복한 일기. 헤헤.